어, 공유경제라는 말이 있습니다. 로렌스 레식이라고 하는 하버드 대학교 교수가 이천팔 년도에 처음 사용한 말인데요. 이 공유경제라는 것은 물건을 소유하는 개념을 넘어서서 서로 간에 빌려 쓰는 경제활동을 말하는 것입니다. 어, 이 말, 공유경제라는 말은 아마 처음 들어보신 분 계실지 모르겠지만 이 말이 의미하는 내용은 이미 우리 생활에 밀접하게 들어와 있습니다. 집을 공유하는 에어비앤비라는 사이트, 서비스 여러분 아시나요? 또 차량을 공유하는 우버나 쏘카 같은 것들이 이 공유경제 플랫폼을 사용한 경제활동입니다. 어, 대전시에서 운영하는 공영자전거 타슈 아시죠? 타슈도 일종의 공유경제죠. 요새는 이 자전거를 넘어서서 전동 킥보드를 그렇게 공유해서 사용하기도 합니다. 이렇게 사서 쓰는 것이 아니라 필요할 때 잠깐 빌려 쓰는 것이 어, 더 경제적이기도 하고 또 환경오염도 줄일 수 있다고 해서 이 공유경제가 한때 굉장히 급부상을 했었습니다. 그런데 올해 모든 것을 망가뜨려버린 이 코로나 바이러스는 공유경제도 굉장히 큰 영향을 미쳤습니다. 이 공유경제의 기본은 하나의 물건 혹은 하나의 공간을 다른 사람과 나누어서 쓰는 겁니다. 내가 안 쓸 때 다른 사람들에게 빌려주는 게 가장 기본적인 그 공유경제의 생각이지요. 그런데 다른 사람과 그렇게 무언가를 공유하는 것, 나누어 쓰는 것이 자칫 잘못하면 바이러스에 노출되기가 쉽기 때문에 내가 그 쏘카를 타야 되는데 내 앞에 탔던 사람이 혹시 이 확진자면 어떻게 합니까? 그런 감염 우려가 있으니까 이 공유경제, 빌려 쓰는 대신에 다시 물건을 사서 쓰는 쪽으로 소비 형태가 바뀌었다고 합니다. 그러면 물건을 사서 쓰는 것과 물건을 빌려서 쓰는 것 중에 어느 것이 더 좋은가 라고 묻는다면 거기에는 정답이 없을 것입니다. 각각의 장점과 단점이 있기 때문입니다. 상황에 따라서 유리한 대로 어떨 때는 사서 쓰고 어떨 때는 빌려서 쓰는 것이 더 지혜로울 것입니다. 그런데 때로는 꼭 소유해야 하는 것들이 있습니다. 다른 사람과 같이 써서는 안 되고 꼭 내 것으로 사용해야 되는 물건들이 있습니다. 다른 사람들에게 양보하지 않고 꼭 내 것으로 만들어야 하는 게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 나오는 아브라함은 그렇게 꼭 소유해야 할 것에 대해서 알려주고 있습니다. 사실 이 아브라함은 자신의 소유를 내어주는 것에 굉장히 익숙한 사람이었습니다. 자신의 소유를 포기하거나 아니면 양보하는 행동을 종종 했었습니다. 창세기 십이 장에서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았을 때 그는 고향 땅을 포기합니다. 그 고향 땅을 포기했다는 것은 그 고향 땅에서 얻을 수 있는 안전, 그리고 편안함, 그리고 기회를 같이 포기했다는 의미입니다.
그리고 창세기 십삼 장에서 조카 롯과 헤어질 때는 좋은 땅 얻기를 포기합니다. 롯에게 먼저 땅의 선택권을 주거든요. 그랬더니 롯이 좋은 땅을 선택합니다. 그랬더니 아브라함은 그러면 네가 그쪽으로 가면 나는 이쪽으로 가겠다 라고 하면서 그 땅을 그냥 포기합니다. 백세에 얻은 아들 이삭을 바치라고 할 때도 아브라함은 이삭을 쉽게 포기합니다. 이때는 포기가 아니라 순종이라고 표현해야 맞겠지요? 어쩌면 아브라함이 내가 낳은 아들이니 하나님, 이 아들 저에게도 소유권이 있는 거 아닙니까? 그렇게 못하겠습니다 하고 주장할 수도 있었을지 모르겠습니다. 그렇지만 아브라함은 그렇게 하지 않고 하나님이 요청하시니, 하나님이 명령하시니 그냥 그 이삭을 내어놓습니다. 긍정적인 행동은 아니지만 심지어 아브라함은 자기의 아내까지도 쉽게 내어놓습니다. 자기의 생명의 위협을 받을 것 같으니까 상황의 필요에 따라 아내라는 이름 내려놓고 누이라고 부릅니다. 이렇게 아브라함은 자신의 소유를 내어주는 것, 자신의 소유를 포기하는 것에 굉장히 익숙한 사람이었습니다. 근데 오늘 본문을 보면 아브라함이 유난히 욕심을 부리는 게 있습니다. 아브라함이 땅 욕심을 부립니다. 그 땅을 그렇게 사고 싶어 합니다. 땅값이 오를 것 같은 땅도 아닌데 굳이 그 땅을 사겠다고 합니다. 이게 아브라함에게는 참 보기 드문 모습입니다. 심지어는 이 땅 주인인 헤브론이 이렇게 말합니다. 그냥 쓰세요. 우리 이 땅을 공유합시다. 마음대로 쓰게 해드릴 테니까 그냥 쓰세요 라고 하는데도 아닙니다. 나는 이 땅 꼭 사야 됩니다. 나한테 꼭 파세요. 나는 꼭 사야 됩니다 라고 말합니다. 아브라함이 왜 그랬을까요? 조금 다른 관점에서 살펴보자면 창세기에서 아브라함의 정체성은 나그네입니다. 오늘 본문 사 절에서도 이십삼 장 사 절에서 스스로 이렇게 칭하지요. 나는 당신들 중에 나그네요 거류하는 자이니 라고 말합니다. 나그네라는 것은 떠돌아다니는 사람이라는 겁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서 고향을 떠나왔듯이 때로는 애굽으로 내려가기도 하고 내가 지금 어디에 있든지 상관없이 하나님이 어디로 가라고 말씀하시면 그렇게 거처를 옮겨가야 하는 사람이라는 겁니다. 그게 아브라함의 삶이었습니다. 본인이 나그네라는 것 자기도 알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렇게 나그네의 삶, 떠돌이의 삶, 좋게 말하면 유목민의 삶을 사는 아브라함이 왜 그 땅을 소유해야 할 필요가 있었을까요?
이유가 있었습니다. 그 이유는 아브라함이 그 땅을 정당한 대가를 주고 구입하려고 했었던 그 이유는 그 땅이 바로 하나님께서 주시겠다고 약속하신 땅이었기 때문입니다. 아브라함이 소유하고 했던 것은, 소유하려고 했던 것은 단순한 땅이 아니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신 언약의 미래가 담겨 있는 땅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아브라함은 단순하게 이 매장지, 묘실을 만들 땅을 구입한 것이 아니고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그 땅, 하나님께서 나에게 그리고 내 후손에게 주시겠다고 약속하신 그 땅에 대한 소유권을 얻기를 원했던 것입니다. 아브라함에게는 하나님이 말씀하신 약속의 땅에서 자손 대대로 머물러야 한다는 의지, 그리고 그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믿는 믿음과 신앙이 있었습니다. 그 의지가, 그 믿음이 어떻게 해서든지 그 땅을 내가 내 소유로 삼아야 되겠다라는 행동으로 나타나게 된 것입니다. 다른 모든 것은 쉽게 포기하는 아브라함이었지만 그 약속의 땅만은 소유하기를 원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게 바로 하나님 나라를 아는 사람의 모습입니다. 하나님 나라를 아는 사람은 그 하나님 나라를 소유하기 위해 최선의 노력을 다해야 합니다. 이 세상에서 누릴 수 있는 것 다 포기하며 살지라도 나에게 약속된 하나님의 나라만은 꼭 붙들고 살아가는 것, 그것이 바로 우리 믿는 사람들의 모습입니다. 반대로 이 세상에 있는 것 다 누리면서 살다가, 이 세상에 좋은 것 다 소유하며 살다가 정작 하나님 나라를 놓치는 것만큼 어리석은 삶의 모습은 없을 것입니다. 이 땅의 다른 것들은 다 내어주고 다 양보하고 다 공유하더라도 하나님의 말씀을 의지해서 하나님의 나라를 꽉 붙잡고 그 하나님의 나라를 나의 소유로 삼아 살아가는 것이 하나님의 약속을 믿는 사람들의 삶의 모습이라는 것입니다. 그렇게 아브라함처럼 약속의 땅을 소유하는 사랑하는 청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기억하며 그 땅을 소유하려고 했던 아브라함의 모습이 어떨까요? 오늘 본문에 등장하는 아브라함의 행동을 우리는 세 가지로 정리해 볼 수 있습니다. 첫 번째로 아브라함은 매우 겸손합니다. 본인이 할 수 있는 최대한의 예의를 다 차립니다. 창세기 이십삼 장 칠 절 그리고 십이 절에 공통적으로 등장하는 표현이 있습니다. 어떤 표현이냐면 몸을 굽히고 라는 표현입니다. 아브라함이 그 땅에 사는 사람들에게 몸을 굽혀 인사하는 행동을 합니다. 이때 아브라함의 나이가 몇 살이었을까요? 이삭이 출생한 이후니까 최소한 백 살은 넘었겠죠?
아마 이삭을 모리아산에 데리고 갔을 때 이후니까 한 백이십 살 넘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런데 그렇게 몸을 굽혀 인사를 할 뿐만 아니라 말은 또 얼마나 겸손하게 하는지 모르겠습니다. 우리, 우리 오늘 본문 십이 절과 십삼 절 말씀, 본문 이십삼 장 십이 절과 십삼 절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아브라함이 이에 그 땅의 백성 앞에서 몸을 굽히고 그 땅의 백성이 듣는 데서 에브론에게 말하여 이르되 당신이 합당히 여기면 당신은 내게서 받으시오. 내가 나의 죽은 자를 거기 장사하겠노라. 아멘. 몸을 굽혀 인사한 후에 말하는 내용이 뭐냐면, 내 말이 합당하게 여겨진다면, 당신이 듣기에 내 말이 일리가 있으면 내가 간절히 부탁하건대 돈 줄 테니까 땅 팔으라는 겁니다. 아마 이것은 아브라함이 할 수 있는 최대한의 겸손의 표현이었을 겁니다. 사실 아브라함의 당시의 사회적인 지위는 그 사람들에게 그렇게까지 말할 정도로 낮은 위치가 아니었습니다. 오히려 본문 이십삼 장 육 절에 보면 헷 족속은 아브라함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내 주여 들으소서. 당신은 우리 가운데 있는 하나님이 세우신 지도자이시니 우리 묘실 중에서 좋은 것을 택하여 당신의 죽은 자를 장사하소서. 우리 중에서 자기 묘실에 당신의 죽은 자 장사함을 금할 자가 없으리이다. 아멘. 헷 족속은 아브라함을 아주 존중합니다. 호칭부터 내 주여라고 부르지요. 그러면서 말하는 게 뭐냐면 당신의 뜻을 막을 사람이 없습니다. 당신이 하려고 하면 아무도 그렇게 하지 말라고 할 사람이 없습니다. 그냥 이 땅을 쓰십시오 라고 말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브라함은 한껏 자신을 낮추어 그 사람들에게 말을 건넵니다. 아브라함의 행동 두 번째는 간절함입니다. 아브라함은 정말로 간절하게 그 땅을 원합니다. 헷 족속이 계속 그냥 사용하라고 하는데도 세 번이나, 한 번도 아니고 두 번도 아니고 세 번이나 그 땅을 팔 것을 부탁합니다. 본문의 사 절이 이렇게 기록합니다. 나는 당신들 중에 나그네요 거류하는 자이니 당신들 중에서 내게 매장할 소유지를 주어 내가 나의 죽은 자를 내 앞에서 내어다가 장사하게 하시오. 이렇게 부탁합니다. 처음에는 좀 평범하게 부탁을 하지요. 그런데 두 번째, 세 번째로 갈수록 그 부탁이 굉장히 간절해집니다. 어, 본문 칠 절부터 구 절까지의 말씀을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창세기 이십삼 장 칠 절부터 구 절입니다. 시작. 아브라함이 일어나 그 땅 주민 헷 족속을 향하여 몸을 굽히고 그들에게 말하여 이르되 나로 나의 죽은 자를 내 앞에서 내어다가 장사하게 하는 일이 당신들의 뜻일진대 내 말을 듣고 나를 위하여 소알의 아들 에브론에게 구하여 그가 그의 밭머리에 있는 그의 막벨라 굴을 내게 주도록 하되 충분한 대가를 받고 그 굴을 내게 주어 당신들 중에서 매장할 소유지가 되게 하기를 원하노라 하매. 아멘. 여러분, 이거 무슨 말인지 아시겠습니까? 그냥 돈 줄 테니까 땅 파시오, 이 얘기입니다. 이 얘기를 이렇게 길게 합니다. 아브라함이 얼마나 애가 탔으면 나 돈 줄 테니까 그 땅 좀 파시오 라는 이 간단한 말을 이렇게 길게 늘여서 사람들에게 간곡하게 부탁을 하고 있습니다. 세 번째로 땅 팔으라는 얘기는 아까 읽었던 십이 절부터 십삼 절에 나옵니다. 내 말이 합당하게 들리면 내가 부탁할 테니 땅을 좀 나에게 팔아 달라는 겁니다. 아브라함은 간절하게 그 땅을 원했습니다. 본문에 등장하는 아브라함의 세 번째 모습은 흥정을 하지 않는 것입니다. 아브라함은 그 땅값이 얼마냐? 내가 얼마를 주면 되겠냐? 나는 얼마까지 줄 수 있는데 나한테 좀 팔면 안 되겠냐? 그렇게 흥정하지 않습니다. 에브론은 그 땅의 땅값이 은 사백 세겔이라고 말합니다. 정확히 추측하기는 어렵지만 이거는 상당히 비싼 금액입니다. 상당히 비싼 금액이에요. 그런데 아마 에브론은 그 땅을 흥정할 것을 예상해서 처음에 땅값을 비싸게 불렀는지도 모르겠습니다. 외국에 나가보면 그런다고 하잖아요. 이거 얼마예요? 백 달러입니다. 그냥 갈라 그러면 오십 달러만 주세요. <laughs> 이렇게 갑자기 막 절반씩 떨어지기도 하는데 아마 그렇게 일부러 비싸게 부르지 않았을까. 그런데 아브라함은 그 값을 두말 없이 그냥 치릅니다. 게다가 십육 절에 보면 상인이 통용하는 은 사백 세겔을 달아 에브론에게 주었다고 합니다. 여러분, 상인이 쓰는 저울은 속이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상인이 장사할 때 자기한테 유리한 대로 저울을 조작해가지고 이익이 많이 남도록 속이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아브라함도 그거 알았을 겁니다. 그런데 개의치 않습니다. 예상치 못한 비싼 가격, 그리고 부정확한 저울일지라도 원하는 대로 다 해줍니다. 왜 그랬을까요? 아무리 비싸게 땅값을 불러도 그 땅의 가치가 그것보다 더 귀하다는 것을 알았기 때문입니다. 아마 아브라함은 은 사백 세겔이 아니고 사천 세겔일지라도 그 약속의 땅을 사려고 하는 아브라함의 마음에 비하면 그 가격은 더 헐값이었을 겁니다. 그러니까 흥정할 게 없는 겁니다. 아무리 비싸게 사도 그 땅이 더 귀하니까요. 예를 들어서 여러분, 로또 일 등, 로또 일 등 한 이십억 혹은 삼십억에 당첨된 복권이 있다고 칩시다. 그런데 어떤 사람이 그 복권 당첨됐는지 모르고 판매를 합니다. 이 복권 당첨됐는지 모르면 그냥 종이 쪼가리죠. 손바닥 반만한 종이 쪼가리입니다. 근데 이 사람이 이 종이 쪼가리를 십만 원에 팔겠다고 합니다. 여러분 사시겠습니까? 안 사시겠습니까?
그냥 웃기만 하시는데. <laughs> 만약에 근데 이 사람이 마음이 바뀌어서 백만 원에 팔겠다고 합니다. 근데 그거 일 등에 당첨된 복권이에요. 여러분 사시겠습니까? 안 사시겠습니까? 사지요. 삽니다. 왜 삽니까? 내가 지불하는 가치보다 훨씬 귀하니까요. 그런데 그 마음을 마태복음 십삼 장 사십사 절이 이렇게 기록합니다. 천국은 마치 밭에 감추인 보화와 같으니 사람이 이를 발견한 후 숨겨두고 기뻐하며 돌아가서 자기의 소유를 다 팔아 그 밭을 사느니라. 아멘. 자기의 소유를 다 팔아서 그 밭을 삽니다. 왜 삽니까? 그 밭에 있는 보화가 자기의 전 재산보다 더 귀하기 때문입니다. 천국이 그렇게 좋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흥정할 게 없습니다. 아브라함이 소유하려고 하는 그 땅은 그렇게 좋은 땅입니다. 하나님이 약속하신 그 땅이기 때문에 흥정할 이유가 없는 겁니다. 무조건 어떻게 해서든지 사는 게 좋은 겁니다. 아브라함은 흥정하지 않았습니다. 그 약속의 땅이 귀하다는 것 알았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때로 신앙생활하면서 하나님과 흥정하고 싶은 마음이 들 때가 있습니다. 제가 전에 있던 교회에서 어떤 청년이 취업을 했습니다. 취업을 해서 첫 번째 월급을 받았는데 헌금을 어떻게 해야 되는지가 고민이 됐습니다. 그래서 저한테 와서 이렇게 물었습니다. 목사님, 십일조를 해야 되는데요. 이 십일조를 세금 떼기 전 금액으로 해야 되나요? 아니면 세후 금액으로 해야 되나요? 아니면 제가 부모님께 용돈을 드리기로 했는데 부모님께 용돈을 드리고 남은 순수하게 제가 쓰는 돈에서 십일조를 해야 되나요? 라고 물었습니다. 여러분도 궁금하십니까? 그래서 제가 이렇게 대답을 했습니다. 내가 비슷한 고민을 하는 청년들을 많이 만났는데 그렇게 질문하는 그 속에는 하나같이 어떻게 하면 헌금을 조금 낼 수 있을까 하는 마음이 숨어 있더라. 너도 그러니? 라고 물었습니다. 그랬더니 그 청년 얼굴이 빨개지더라고요. 저도 얼굴이 빨개지고, 예, 둘이 얼굴이 빨개. 여러분, 하나님의 약속의 땅을 소유하려고 하는 아브라함은 흥정하지 않습니다. 왜요? 그게 내가 드릴 수 있는 그 어떤 것보다 더 귀하다는 것 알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만약에 흥정하다가 안 팔리면 어떻게 합니까? 안 판다 그러면 어떻게 합니까? 그러면 큰 낭패 아니겠습니까? 만약에 내가 하나님께 드릴 때 내가 하나님께 드리는 것을 이렇게도 재보고 저렇게도 재보고 하는 것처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은혜를 주실 때 그 은혜를 이렇게도 재보고 저렇게도 재보시다가 아, 얘한테는 이만큼 주기가 좀 아까운 것 같은데 너는 그냥 요만큼만 받아라 하시면 얼마나 슬프겠습니까?
여러분, 근데 오늘 본문에 나오는 아브라함의 모든 행동이 다 이것 하나로 귀결됩니다. 아브라함 겸손했습니다. 왜냐하면 약속의 땅을 차지하는 게 그렇게 귀하기 때문입니다. 아브라함은 간절했습니다. 흥정하지 않았습니다. 그 땅을 자기의 소유로 삼는 게 그렇게 귀한 일이었기 때문입니다. 그렇게 해서 결국 아브라함은 그 땅을 사게 됩니다. 그러면 그 이후 그 땅이 아브라함과 그의 후손들에게 어떤 의미가 되었을까요? 그 땅은 대대로 아브라함 가족과 그 후손들의 매장지가 되었습니다. 사라가 제일 먼저 그 땅에 장사되었고요. 그리고 아브라함, 이삭, 리브가, 레아가 그곳에 묻히게 되었습니다. 또한 그곳은 죽어서라도 돌아가고 싶은 소망, 소망의 땅이 됩니다. 요셉을 따라 애굽에 내려온 야곱은 죽은 후에 할아버지와 아버지가 묻혀 있은 그 땅에 본인도 가서 묻히고 싶어서 유언을 그렇게 합니다. 나를 그 땅에 안장해주면 좋겠다 하지요. 그리고 그 야곱의 유언에 따라서 그의 아들들은 애굽에서 죽은 야곱의 시신을 막벨라굴에 가, 막벨라굴로 가지고 와서 장사했다고 창세기 오십 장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아브라함과 그의 후손들은 약속의 땅을 소유하게 됨으로 말미암아 나그네 삶을 살면서도 결국 우리가 돌아가야 할 곳, 우리 조상들이 묻혀있는 그 땅에 대한, 우리에게 약속된 그 땅에 대한 소망을 품게 된 것입니다. 약속의 땅을 향한 아브라함의 마음은 진심이었습니다. 그 아브라함의 진심은 겸손하게 그리고 간절하게 그 땅을 향해 최선의 열심을 다하는 그의 행동으로 드러납니다. 그러면 그 하나님의 약속의 성취를 향한 열심이 아브라함에게만 있었을까요? 하나님의 약속의 성취되기를 소망하는 것은 그 아브라함만의 짝사랑이었을까요? 아닙니다. 그렇지 않습니다. 아브라함만 그런 열심을 내었던 게 아닙니다. 하나님께서도 약속의 성취를 위해 열심히 일하셨습니다. 그 하나님의 열심을 우리는 오늘 본문의 첫 번째 부분인 창세기 이십이 장 이십 절부터 이십사 절 말씀에서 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 이 본문은 아브라함의 형제인 나홀의 족보입니다. 창세기에 종종 이런 족보가 등장하지요. 솔직히 말하면 모르는 사람들 이름이 많이 나와서 무슨 의미인지 잘 모르겠는 그런 족보 중에 하나입니다. 그런데 이 본문 이십삼 절을 보면 그래도 우리가 아는 사람 이름이 나옵니다. 누구 이름이 나오나요? 리브가라는 사람이 나옵니다. 이 리브가는 후에 아브라함의 아들 이삭의 아내가 되는 사람입니다. 야곱과 에서의 어머니지요. 그리고 요셉의 할머니가 되는 사람입니다. 이 리브가를 통해서 약속의 후손이 계속 이어져 나가게 됩니다.
성경이 이 시점에 이 리브가의 이름을 보여주는 것은 그 의도가 명확합니다. 뭘까요? 하나님께서 일하고 계시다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리브가, 그러니까 약속의 후손을 이어갈 사람을 준비하고 계시다는 것을 보여주는 겁니다. 비록 지금 아브라함과 이삭의 눈에 보이지는 않아도 하나님께서 일하고 계셔서 그 이삭의 아내를 준비하고 계시다는 겁니다. 아브라함만 약속의 땅을 소유하기 위해 최선의 노력을 다하고 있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도 그 약속, 그 구원의 약속을 이루어 가시기 위하여 하나님 나름의 노력을, 일하심을 계속하고, 계속하고 계신 것입니다. 그 약속의 성취를 위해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알지 못하는 때에도 구원 계획을 준비하시고 완성시켜 나가시는 분이십니다. 여러분을 향한 하나님의 약속, 하나님의 계획이 다 있으십니다. 하나님께서는 그 계획을 위해서도 지금도 일하고 계신 분이십니다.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아브라함은 자신의 소유권을 쉽게 내려놓는 사람이었습니다. 고향을 쉽게 포기했고요. 좋은 땅도 포기합니다. 심지어 하나님의 명령에 따라 자기의 아들도 내려놓았습니다. 그런데 약속의 땅에 대해서는 소유하기를 원했습니다. 아브라함에게는 하나님의 약속대로 그 하나님이 약속하신 그 말씀의 땅에서 자손 대대로 머물러야 한다는 의지와 믿음과 신앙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아브라함은 어떻게 해서든 그 땅을 차지하기 위해서 노력합니다. 하나님의 약속의 성취가 그 어떤 것보다 귀하다는 것 잘 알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결국 소유하게 된 그 땅은 아브라함의 후손들에게 꼭 돌아가고 싶은 소망의 땅이 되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도 하나님 나라에 대한 소망을 주셨습니다. 예수님이 먼저 가셔서 우리를 위한 거처를 예비하고 계시다고 요한복음 십사 장에 분명히 기록하고 있습니다. 바라기는 우리도 아브라함처럼 이 땅에서 누릴 수 있는 것 조금 내려놓더라도 약속된 하나님의 나라만은 꼭 붙들며 살아가는 사람들 되면 참 좋겠습니다. 모든 것을 다 팔아서 보화가 있는 그 땅을 산 어떤 사람처럼 흥정하지 말고 내 삶을 들여서 그 땅을 소유하는 사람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렇게 천국을 소유한 사람으로 살아가기를 축복합니다. 우리를 향한 구원 계획과 우리를 향한 약속의 성취를 위해서 지금도 일하시는 우리 하나님이 여러분과 오늘도 함께 계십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약속의 땅을 소유하기 위해 최선의 노력을 다했던 아브라함처럼 우리에게 예비된 하나님의 나라에 대한 소망을 품고 오늘 성실한 삶을 살아가는 저희들 되게 하옵소서. 이 땅에서 많은 것을 포기하고 많은 것을 내어놓더라도 하나님 나라를 꼭 붙들고 하나님의 사람답게 살아가는 저희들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